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럽 국가 중에서 영주권 취득이 가능한 키프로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육십 년 영국 지배에서 독립되었고 인구는 약 백이십일만 명으로 지중해에서 가장 큰 유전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인데요. 또한 대규모의 천연가스 개발로 사 년 내에 유럽의 주요 가스 공급처가 되겠다고 발표한 엄청난 지하 자원을 자랑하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오늘 키프로스에 대해 소개해 주실 국제이주공사 정봉주 상무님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유월에 키프로스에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키프로스에 대한 인상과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한국에서는 조금 생소하게 느끼시지만 아, 유럽의 선진국과 비교해서 혜택과 장점이 많은 아, 관심을 가져볼 만한 국가입니다. 아, 키프로스는 지중해에서 세 번째로 큰 섬나라로 어, 서쪽에 그리스, 어, 북쪽에 터키, 동쪽에는 이스라엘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에 발견된 천연가스 매장량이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규모로 약 삼백억 달러 이상의 경제적 가치가 있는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매장량은 앞으로 키, 키프로스 총 에너지 소비의 이백 년 이상을 충족할 수 있는, 어, 그런 규모인 만큼 엄청난 천연자원을 가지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또한 키프로스는 유럽에서 가장 선호하는 관광 휴양지로도 유명한데요. 겨울에도 춥지가 않아서, 어, 시민권 프로그램이 있었던 작년까지 러시아에서 가장 많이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럼 키프로스의 영주권 신청 자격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키프로스는 만 십팔 세 이상의 범죄 기록이 없는 분이면 다 가능하시고요. 키프로스 현지에 삼십만 유로 이상의 부동산을 구입하시고 연소득 삼만 유로 이상임을 증명하면 됩니다. 또한 키프로스의 장점은 배우자와 만 이십오 세 미만의 자녀 동반은 물론 양가 부모님도 모시고 갈 수 있는 삼 세대 이민이 가능한 국가입니다. 자녀 일 인당 오천 유로, 부모님 동반 시 일 인당 팔천 유로 추가 잔고를 준비해야 되고요. 이와 함께, 어, 생활보장금으로 세-, 어, 삼 년간 삼만 유로를 예치하시면 됩니다. 이 밖에 거주 조건은 음, 이 년에 한 번씩 키프로스를 방문하셔야 되고요. 삼십만 유로 이상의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시면 영주권이 유지가 됩니다.
네. 또 키프로스의 기후가 어떤지 궁금한데요. 네.
네, 키프로스는 지중해성 기후로 여름에는 삼십사 도 이상의 무더운 날씨지만 겨울에도, 어, 영상 기온이 일 년 내내 유지되는 맑고 청명한 하늘과, 어, 깨끗한 자연 환경으로 유럽 최고의 휴양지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어, 키프로스에 사용되어지는 언어는 어떤지 또 궁금합니다.
음, 네.
네.
키프로스는 그리스어, 어, 터키어, 어, 영어 뭐 이렇게 상용어로 쓰고 있습니다.
네. 또 키프로스의 교육 환경과 향후 대학의 진로는 어떻게 될까요?
음, 네. 어, 명문 국제학교에서, 어, 영국식 교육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자녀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교육 환경입니다. 국제학교 프로그램은 영국이 가장 발전되어 있다라고 하죠. 네. 키프로스는, 어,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수백 년 동안 영국 식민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국제학교가 무척 발전되어 있습니다. 아, 따라서, 어, 고등학교 졸업 후에는 영국 대학 진학률이 매우 높고요. 미국 및 기타 유럽 국가에도 많은 학생들이 진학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또 키프로스는 굉장히 안전한 국가라고 들었는데 치안은 좀 어떤가요?
네.
음.
어, 전 세계 여러 나라 중에서 치안율이 뭐 한 오 위 정도 되고요. 유럽 내에서도, 어, 최저 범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이러한 이유인지, 이유인지 아, 일반 주택이나 고급 준-, 주택단지를 가봐도 뭐 아주 낮은 울타리만 있을 뿐이지 높은 담장이 없어서 상당히 특이한 느낌을 받았고 아주 좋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네. 또 키프로스의 의료 수준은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네.
네.
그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서 국가별 의료 순위를 발표하는데요. 매년 우리나라와 비슷한 순위로 발표되고 있고요. 특히 괄목할 만한 내용은, 어, 금년 사월 새로운 영주권법을 발표했습니다. 어, 키프로스 영주권자는 키프로스의, 어, 국가의료보험제도에 자동 가입되고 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발표한 만큼, 어, 앞으로 받게 되실 영주권자분들은 과거와 달리 획기적인 혜택을 누리시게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네. 오늘은 키프로스의 소개와 자격 요건, 또 교육 환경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국제이주공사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